네, 안녕하세요. 베베민트입니다. 네, 오늘은 토핑, 토핑 소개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어, 제가 목소리가 감기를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이런데 이거 목소리가 이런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 주변에 막 시끄러운 소리가 들리면 그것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어, 먼저 토핑하는 시간인데 어, 저는 토핑 시, 토핑함이 별로 없어요. 저는 토핑함이 따로 상, 토핑 상자가 따로 있거든요. 먼저 하나, 둘, 셋, 넷, 다섯이에요. 네, 제, 저는 어, 토핑함은 많지만 토핑은 별로 없어요. 어, 먼저 이거를 소개 먼저 해드릴게요. 잘 안 보이시나? 어, 음, 이게 지금 오랜만에 꺼내는 거라 어, 지금 막 섞였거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어, 그래가지고 지금 정리할 수는 없잖아요? 먼저는 이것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음, 이것은요, 제, 저, 제가 히공샵에서 이, 이 스틱 빼고 히공샵에서 받은 덤으로 받은 토핑이에요. 슬라이스인가? 슬라이스로 말해야 되나? 되게, 어, 밀리오레 토핑 같기도 하고 되게 커요, 토핑이. 그리고 이, 이거 두 개는, 어, 초점이 안 맞는다. 이거 두 개는 하나는 애호박이고 하나는 초콜 롤케이크인데 이거는 문구점에서 따로 샀고요. 네, 여기 소개하는 이거는 그냥 쟁반이거든요. 쟁반이고 이것도 덤으로 받은 거예요. 조그만한 마을에서 받은 거고 이것은 직접 만든 젤리입니다. 이것은 그냥 제가 산 토핑들이고요. 이것은 별, 이거 잘은 모르겠어요. 이거는 레몬 토핑이고 이것도 잘은 모르겠어요. 제가 모르는 토핑 너무 많아요. 아, 그리고 이게 막 움직이는 것은 이게 도마거든요, 도마. 제가 지금 뭐 깔 게 없어가지고 이걸 제일 사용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어, 이게 라임이라고, 이게 라임인가? 이게 라임인가? 아무튼 이것은 오렌지 토핑이고요. 제가 자르다 말았어요. 왜냐하면 보기가 좋아요. 오렌지 토핑. 이게 초점이 잘 안 맞춰지는데 음, 잘 안 보여도 어쨌든 오렌지 토핑은 다 아는 거니까. 근데 이것도 딸기 토핑이에요. 이것은 딸기 토핑. 딸기 토핑도 다 안 맞춰서 초점 안 맞춰도 되겠죠? 음, 이것은요. 이거, 이거 여기 이거 한쪽 빼고는 잠시만요.